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누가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과 같으랴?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하늘과 땅을 두루 내려다 보시는 분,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는 분이시다. 시편 113편 5절에서 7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로 7절입니다. 주님이 다스리시는 곳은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갇힌 자들이 자유를 얻습니다. 주님은 곤고한 이들에게는 쉴 터를 주시고 기근에 처한 이들은 배부르게 하십니다. 이삭 와츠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